우리 현재 시제의 부정문 어떻게 했었지? 비동사의 경우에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이는 거예요. 지금 비동사 다 뒤에 not 붙인 거 보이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 don't를 하던지 주어가 3인칭 단수면 doesn't를 하던지 해서 not을 do나 does라는 조동사 뒤에다가 붙인다는 거야. 말하자면은 we look not alike 이상하잖아. 그래서 우리 don't, doesn't 이 일반 동사 앞에다가 붙여서 부정문을 만들게 되는데 볼까요? 아니다. 다 아니다라는 거 부정인 거 보이잖아. They는 are 쓰고 we도 are, the road는 3인칭 단수라서 is, I am not, it isn't 쓰네. 자, 나는 아니다래. 이다가 뭐예요? I am. 아니다는 뭐겠어? I am not. 비동사 뒤에 am 다음에 not이 오는 거지. The farmer 심지 않는데 심는다가 뭔지 알아? Plant야, plant. 심는다 자체가 이게 동사인 거예요. 일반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 앞에 don't나 doesn't 붙겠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The farmer가 3인칭 단수다 보니 does not, doesn't 붙여야 되는 거지. 있지 않다. 있다가 뭐예요? 있다가 is 아니면 are. 아, 이거 my friends 친구들이니까 are이겠네. Are not 해줘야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 셀리와 제인은 하지 않는다. 하다가 do잖아. 여기 do라는 일반 동사 보이죠? 하다인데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두 명 don't 써야 되겠지. Do not. Can 딱 보니까 3인칭 단수인 거 보이죠? 그리고 어라, 일반 동사 없는데 있지 않다. 아, 있다, 없다. Is not. 이렇게 쓰겠네. 자, 요거는 있지 않다, 있다인 비동사 있지. Am, are, is 중에서 골라서 뒤에 not을 붙이는 거예요. 그 다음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라고 했어. 약속 지키는 게 keep이야. Keep their word 해가지고 약속을 지키다. 이게 뭐예요? 일반 동사인 거 보이지? 일반 동사 앞에 don't 붙여야 될지 doesn't 붙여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고 여기다 넣어보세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얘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화가 난다. 내가 화가 나. 그러면 뭐라 그래? I am angry잖아. 비동사를 써. I am angry. 그치? 그러니까 비동사 여기에 뭐 들어갔냐를 생각해 봐야 돼. 화가 나지 않는데. Am, are, is 중에서 쓰고 그 다음에 뒤에다 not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누굴까? 얘가 뭘지 잘 생각해 보면은 am, are, is 중에서 쓸 수 있겠지?
그 밑에도 아, 귀여워. It's cute. It is cute 라고 얘기하잖아. It is cute. 아, 그러면 be동사를 써야 되는 건데 the sneakers 보이죠? 아, snakes구나. 뱀들이구나. Snakes 여러 개야. 그러니까 am, are, is 중에서 뭘 써요? 쓰고 그 다음에 not을 붙이면 되는 거야. 양치질 하다가 brush. 그러니까 얘가 일반 동사. 일반 동사니까 부정문 하지 않는데, 양치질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don't 쓰던지 don't 아니면 doesn't 써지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돼요. 요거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 알지? The boy가 뭐예요? 네, 둘 중에 하나 써보세요. 요거 주어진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꾸세요. 지금 있는 것처럼 이제 부정문으로 하는 거야. be동사 같은 경우는 어디다 not을 붙여요? 그치. They are not guitar. Guitars. 이렇게 쓰면 되는 거겠지? 지금 여기 be동사니까 어떻게 돼요? The answer is not, 즉 is not correct. Be동사니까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Not an excellent scientist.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근데 4번, 5번을 잘 봐. 뭐예요? 어? 일반 동사. 일반 동사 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되지? We don't 쓰던지 doesn't 쓰던지. We는 뭐 써요? Don't 쓰지. 3인칭 단수 아니잖아. 복수잖아. Don't go on a picnic. 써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여기는 잘 봐야 돼. 여기 보이나? Grows. S 붙인 거 보여? 그 얘기는 얘가 뭐예요? 3인칭 단수. 그래서 얘는 don't 쓰면 안 되고 doesn't 쓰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the grass doesn't <clears throat> grow very fast. 여기서 잠깐. 요거 할 때, 여기다가, 여기 있는 S. 얘가 3인칭 단수니까 여기다 S 붙였잖아. 근데 여기는 붙이시면 안 돼요. 어디가 있어요? S가? 여기가 있네. 그치? 3인칭 단수라는 표시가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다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다음에, 이거는 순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주어진 대로만 하면 되니까. 내 손목. 내 손목을 뭐라 그래? My wrist. Wrist. 아프지 않다는데? Doesn't hurt. 이렇게 쓰면 되고, 나는 있지 않다. I am not in the gym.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거북이들은 turtles don't swim Slowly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책들은 두껍지 않다. 그 책들 the books are not thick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쉽잖아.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면 되는 거니까. The beach, 그쵸? 뭐라고 해? Is 여기 not이 있네. 여기, 여기. Not clean. 그 다음에 in the morning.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어. 시간이나 장소 나타내는 요거 있지? 뒤로 온다고. 다음에 표면 나는 뉴욕에 있지 않다. 나는 있지 않대. I am not이지. 어디에? In New York. 그치? 그 학생은 결석하지 않는데. 그 학생이 뭐지? The student. 3인칭 단수. 그러니까 is not absent. 결석하지 않는다. 그 담요들은 여러 개네. Blankets are not 이라고 해야지. Warm. 이렇게 요거랑 붙여서 쓰면 되는 거지. 그 다음 부엉이들은 owls. 잔다가 sleep인데 자지 않는데 여러 마리니까 don't일 거 아니야. 그치? Don't sleep. 그 다음에 밤에 at night. 여기 부분 쉬운데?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써? Some people. 몇 사람들이니까 여러 명이잖아. 여기서 don't 쓰라고 나와 있는 것처럼 don't use 무엇을? Chopsticks. 요걸 쓰면 되겠지? 한국 사람들은 여러 명인데 여러 명이니까 don't 쓰겠지? 신는다, 신지 않는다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집에서 그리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는 것처럼 그 샴푸나 그 샴푸, 그 승계, 그 사람, 나의 할아버지 전부 다 3인칭 단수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doesn't 사용하자라고 나온 거지. 그래서 the shampoo doesn't smell 냄새가 좋지 않은데? Doesn't smell good. 냄새가 좋지 않대. 그 승객 뭐라고 써줘야 돼? The passenger doesn't, 그치? 마시지 않는데. Doesn't drink. 마시지 않는다. 무엇을? 커피를.
커피를 많이 먹지 않는데. 마시지 않는데. 그 사람은 the person이라고 나와 있어요. person. 그러니까 한 사람이니까 doesn't ask 묻지 않는다. 어떠한 질문도 any questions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나의 아버지는 my dad, my father. My father이라고 돼 있구나. My father 하지 않는데. 3인칭 단수 doesn't 써야 되는 거지. Doesn't wash 설거지 안 한대. The dishes. 그치?